자, 14번이죠. 14번 보시면 요즘 이 현대시가 지금 작년부터 그렇고 자꾸 이렇게 현대시마저도 좀 주요 작품 위주로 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얘는 자, 뭐 봄은 남해에서도 북녘에서 오지 않는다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다만 요거 갖고 자, 저한테는 주요 작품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낯선 현대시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 문제는 정확히 얘기하면 수능형으로 냈는데 개념 낸 거예요. 개념을 냈습니다. 낯선 현대시에서 개념을 냈습니다. 근데 해석 물을 수도 있잖아. 해석. 그래서 안 물었지만, 해석은 안 물었지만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가볼게요. 왜? 우리가 대비할 거는 이 지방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때 되게 고민하지 마세요. 자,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 볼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 방식을 따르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봄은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오지 않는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봄은 남해도 오는 게 아니고 북녘에서도 오는 거 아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선생님 그냥 문장 읽으셨잖아요. 네. 봄은 어떤 거? 남해에서도 북녘에서도 오지 않는 것. 남, 북 아닌 다른 곳에서 오는 것. 이런 거예요. 그냥 그렇게 읽으면 돼요. 자꾸 해석하라고 하면 막 의미가 뭐지? 주제가 뭐지? 그렇게 접근하면 접근 방법을 1도 모르는 거고 바보같이 접근하는 거예요. 이게 자꾸 선생님들도 이 이상한 해석 방법을 가르쳐줘서 그래. 그냥 이거 그냥 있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게. 너그럽고 빛나는 봄의 그 눈짓은, 그럼 봄은 너그럽고 빛나네. 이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잘라서 제주에서 두만까지 우리가 디딘 아름다운 논밭에서 움튼다. 아, 봄은 논밭에서 오는 거구나. 그러면 아름다운 논밭과 남해 북녘은 같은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예요. 여기에서는 봄이 안 오고 여기에서는 오는 거니까 서로 반대되는 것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분절하시면 되는 겁니다. 분절. 해석의 기본은 단어를 쪼개고 그 단어의 분절. 봄은 남북에서 오는 게 아니고 논밭에서 오는 거고, 만약 논밭과 남북 물었다 그러면 남과 북은 뭐예요? 봄이 오지 않는 곳이고 봄이 발생되지 않는 곳이고, 아름다운 논밭은 봄이 움트는 곳이니까 얘는 서로 반대돼. 이렇게 맞추시면 된다고요. 자, 그러면서 겨울은, 그럼 겨울은 자, 어차피 우리가 상식에 기대서 원래 해석하는 겁니다. 겨울은 봄과 반대되죠. 그럼 봄은 좋은 거면 겨울은 나쁜 거죠. 그래서 겨울은 바다와 대륙 밖에서 그 매운, 자, 맵대로 눈보라. 그러면 상식적으로 매운 눈보라는 여러분 좋아요, 싫어요? 전 좋아요 하면 그 사람 이상한 사람이고 그 사람 문화 못하는 사람이란 거예요. 일반적으로 보면 나쁜 거죠, 이거. 일반적으로 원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가 희한하게 일반적 상식을 벗어나서 쓰다 보니까 해석도 그래야 해야 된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해석은 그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난 건 벗어난 것대로 보지만 그 나머지는 상식에 기대서 원래 해석하는 겁니다. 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수업을 들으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작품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계속 내가 모방하고 따라가고 문제 풀다 보면 배우는 거죠. 네, 그렇게. 자, 매운 눈보라를 몰고 왔지만 이제 올 너그러운 봄은 삼천리 마을마다 우리 가슴 속에서 움트리라. 자, 그러면 삼천리 마을마다 가슴 속에서 움트리라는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봄은 논밭에서, 아름다운 우리의 논밭에서 움트리라 라고 했으니까 얘랑 논밭이랑 같은 것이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사실 삼천리 마을과 우리 가슴속과 논밭은 같지 않잖아요. 마을은 마을이고 우리의 가슴 가슴이고 논밭은 논밭이지. 하지만 이 시 내에선 같다고요. 이렇게 화자가 얘기하는 일반적이지 않은 언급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걸 토대로 나머지 판단하는 것은 상식에 기대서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거죠. 삼천리 마을, 우리 가슴, 논밭. 얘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겨울이 나쁜 거고, 봄은 그러면 겨울이 나쁜 거니까 봄은 당연히 좋은 거겠죠? 그 좋은 곳이 움트는 곳이니까 좋은 것이라고 상식적으로 판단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움터서 강산을 덮은 그 미움의 쇠붙이들을 눈 녹이듯 흐물흐물 녹여버린 게 뭐라고? 이 미움의 쇠붙이를 녹이는 게 바로, 녹이는 게 봄이고, 그럼 얘는 녹을 수 있는 거죠. 녹을 수 있는 거, 얼어붙은 것. 바로 뭐다? 눈보라거나. 그래서 아, 얘가 얼은 거니까 눈보라랑 똑같은 의미구나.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시 해석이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 뭔가 미움을 눈보라에 빗대서 표현했고, 미움을 녹일 수 있는 봄은 상식적으로 일반적인 봄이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아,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봄이 아니고 뭘 띠게 된다? 상징성을 띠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제 수업 들어본 학생은 알겠지만 시는 원래 이렇게 기본적으로 <laughs> 일반적으로 있는 걸로 쓰는 게 아니고 다 상징성을 지니고 쓴다. 그래서 상징을 활용했다 하면 뭐 10중 8구 맞는 거다. 이렇게 틀린 걸 내가 본 적이 없다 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이제 1번 보면 현실을 초월한 순수 자연의 세계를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1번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연친화라고 얘기합니다. 자연친화. 그리고 자연친화의, 자연은 정말 사랑하고 이 자연 너무 좋아 이렇게 얘기한 게 있냐 하면, 자연친화 개념 내가 설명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실제 자연물이 아니고 뭔가 상징성을 띠고 있는 자연물이면 걔는 자연친화 절대 안 된다라고. 그래서 1번이 적절하지 않은 걸로 정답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거 이 문제 그렇게 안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냥 풀다 보면 이렇게 1번 정답 나올 텐데, 이렇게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야지 내가 어려운 문제도 실수가 없다는 거죠. 2번에 희망과 신념을 드러내는 단정적 어조. 그럼 단정적 어조를 내가 정확하게 체크해야지. 원래 이렇게 단정적 어조라고 하는 이런 개념어가 나왔다. 그러면 내가 개념을 잘 배우고 있으면 다시요. 자, 문학은 수능형이 나오고 내신형이 나오는데, 내신형은 거두절미하고 그냥 열심히 개개문 내가 작품 분석해 드리면 외우셔라. 그래서 별표만 가리고 외우고 하면 되는 거고, 이번에 이제 특강으로 좀 더 준비해 드릴 테니까 거기까지 보시고, 수능형은 개념 아니면 해석 묻는데 해석은 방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일단 있는 거 그대로 보고 같은 말 찾기 하시면 되는 거고, 물론 그게 쉽지 않은 과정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든 더 익혀주시면 되고, 개념은요, 얘를 쉬운 말로 바꾸거나 아니면 반대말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쉬운 말로 바꾸지? 배우셔야죠. 반대말 어떻게 바꾸지? 배우셔야죠. 단정적 어조의 반대말을 찾으셔야 된다. 자, 반대말 뭐예요? 추측형이에요, 이게. 그러면 단정적 어조? 이런 거. 이런 거 단정적이죠? 이런 거 희망과 신념의 단정적입니다. 아니지, 이건 추측이잖아. 이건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낸 건 뭐냐? 이거예요. 추측의 반대. 추측 안 하죠. 움튼다. 현정으로 얘기한 거죠. 딱 단정지어서. 미래 일이지만. 이거 얘기한 겁니다, 이거. 이거. 그래서 2번은 엄밀히 얘기하면 저겁니다. 저거. 뭐 넓게 보면 뭐 움튼이나 이런 것도 단정적 어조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사실은 아주 엄밀하게 얘기하면요, 두 번째 연 저거 갖고 낸 거고요. 3번에 시어의 상징적 의미를 통해 주제를 형성하고 있다. 이런 거는 그냥 다 맞다고요. 아닌 시가 없다고요. 이렇게 개념 공부하셔야 돼요. 4번 봄과 겨울의 이원적 대립. 원래 이건 상식적으로 대립되죠. 이게 사전적으로 대립되든 아니면 시적으로 대립되든 무조건 대립되는 거고, 시상 전개하고 있다. 시상이라고 하는 게 시의 내용이고 전개라는 게 시의 내용이 흘러간다는 얘기니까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면 틀린 시가 아무것도 없어요. 시의 내용이 전개되고 있다. 시의 내용이 흘러가고 있다. 뭐든 시든 시의 내용이 흘러가겠죠. 그죠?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다.